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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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저희가 로또 추첨 방송 현장에 왔습니다.
와!
아.
지금 이곳은 상암 엠비씨 삼 층에 위치해 있는 로또 추첨 방송 현장입니다.
네. 네.
지금부터 그 준비 현장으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가보시죠.
저는 안에 다 넣고 하는 줄 알았는데 저기에 올려놓은 상태에서 핀을 제거하니까 이제 공이 들어갈 준비. 오, 와우!
방청객분들 모시고 저희가 경찰관분까지 모시고 한 점의 의혹도 없이 철저하게 검수 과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기계 소개 잠깐 드리면요. 저희는 이제 추첨기를 총 세 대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게 메인 추첨기고요. 예비 일 호, 예비 이 호입니다. 메인 추첨기는 우리 본 방송에 추첨에 사용이 될 추첨기고요. 예비 일 호는 혹시라도 메인 추첨기가 장애가 나면은 예비 일 호로 옮겨서 그 추첨에 대비를 하고, 혹시라도 일 호까지, 예비 일 호까지 고장이 나면은 그 예비 이 호로 옮겨서 본 추첨을 진행할 겁니다. 그리고 볼 세트가 총 다섯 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추첨에 쓰일 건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따 뭐 확인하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주신 공을 추첨에 쓸 거고요. 열 대마다 마흔다섯 개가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고요. 일 번부터 십 번이 한 가지 색, 이 번부터 십일 번부터 이십 번이 한 가지 색. 기준 둘레는 이렇게 측정이 되고 이상이 없고요.
네.
거고요. 이거는 저희가 아래로
뒤 좀 봐주시면 되고요.
네. 이거. 네.
예, 삼 번 볼, 예, 삼 번 볼 세트.
네.
네. 네.
추첨기 이제 동작 원리를 말씀드릴게요. 추첨볼을 아까 전에 이렇게 전시하는 거 보셨잖아요. 이게 이제 혼합구, 볼을 혼합하는 혼합구입니다. 그리고 가운데에서 바람이 나옵니다. 방첨볼이 일, 이 밑으로 이렇게 동선으로 따라서 내려오게 되고요.
네.
여기가 이제 전시대, 추첨볼 전시대, 방첨볼 전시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음.
황금손으로 스타트 버튼을 누르게 되면 여기에 그 볼들이 못 내려오게 막고 있는 거를 열어주게 돼요. 그러면서 볼들이 다 혼합구로 들어오게 되고, 아까 전에 볼을 잠깐 만져보셨겠지만 굉장히 가볍습니다.
진짜.
네, 바람이 가운데에서 불기 때문에 가운데, 가운데 볼이 몰려서 돌게 됩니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돌게 돼요. 빠른 속도로 도는 가운데 이 안에 당첨홀이 있습니다. 당첨홀의 밑뚜껑이 열리면서 밑뚜껑에 맞아서 들어가는 방식이에요. 해주십시오. 자, 뚜껑이 열렸고요. 네. 이제 바람이 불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뚜껑이 열리면서.
안녕하세요. 저는 동행복권 서포터즈 행복지음으로 활동하고 있는 한채연입니다. 제가 동행복권 서포터즈로서 건전 복권 문화를 위해서 홍보 활동을 하고 있는데 실제로 이렇게 로또 추첨을 하는 곳에 와서 지금 리허설도 하고 실제로 생방을 볼 생각을 하니까 되게 떨리고 기쁘네요.
네, 앞으로도 멋진 활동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과장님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 예, 예.
<laughs>
오랜만에.
네.
네.
안녕하세요.
도대체 우리 과장님께서는 이 로또 추천 방송에서 어떤 역할을 해주시는 건가요?
네. 어, 추- 저희 이제 동행복권에서는 이제 추첨팀이라고 따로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추첨팀은 어, 로또 복권 추첨팀도 있고 연금 복권 추첨팀도 있습니다. 그래서 로또 복권 추첨팀은 어, 로또 복권에 대한 어, 검수 작업도 진행하고 어, 로또 복권이 공정하게 추첨될 수 있도록 어, 공정한 검수 작업을 어, 방청객과 어, 엠비씨 관계자 그리고 경찰관 입회 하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
저희도 오늘 생방송 같이 참여를 해봤는데
네.
네네네.
진짜 약간 엄숙한 분위기에서
아, 네네.
네.
진중하게 진행이 되더라고요.
네, 그리고 저희가 한번 이게 항상 그 생방송임에도 불구하고 녹화 방송이지 않냐라고 이제 많이들 이제 물어보시는데, 이렇게 보시면 여기 라이브 이렇게 뭐 엠비씨에서도 이렇게 라이브로 되어 있으면은 이제 생방송으로 보시면 되고,
네, 그죠, 그죠.
네.
어, 저희가 이제 생방송에 준비하는 과정, 그 전에 이제, 어, 추첨되는 모든 과정에 대해서 철저하게, 어, 책임감을 가지고, 어, 준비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이렇게 생방송 단 오 분 찰나의 순간을 위해서 우리 동행복권 관계자 여러분들과 엠비씨의 모든 직원 여러분들이 진짜 열심히 뛰어다니시고 리허설부터 방송까지 힘들게 일하시는 모습을 함께 만나봤는데요.
네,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고 많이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저희는 이렇게 로또 방송 항상 매주 매주 기대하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과장님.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